살이 안 빠지는 관상이 있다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렛미인 닥터 김용민입니다. 관상 얘기를 하면 꼭 무슨 철학관도 아니고 무슨 얘기인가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한의학에서는 이 관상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요, 망진이라는 말을 씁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망진이라는 거는 얼굴의 모습이라든가 얼굴의 색깔이라든가 보는 것으로 진단하는 행위를 망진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뭐 무조건 전문적이라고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게요. 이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살아오면서 자기에 맞는 환경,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해서 자기에 맞게 진화되어 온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상이라는 거 혹은 망진이라는 이 생김새는 그런 진화에 의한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중국에 일을 하러 가서 느낀 건데요. 북쪽, 그러니까 북방에 있는 중국 사람들은 상당히 살이 잘 찝니다. 체구도 상당히 크고 키도 크고 살도 잘 쪄요. 반면에 남쪽에 있는 그 중국 사람들은 약간 마르고 키도 적고 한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게 어떤 전형적인 남방계와 북방계의 어떤 특징을 나타내 주는 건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살이 잘 찌는 사람들은 어떤 관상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런 사람들은 뭐 저희 한의학에서는 어류라고 흔히 표현을 합니다. 갑자기 웬 어류가 나오느냐? 물고기처럼 생긴 관상이 살이 잘 찐다는 거죠. 그래서 입이 약간 돌출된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입술, 특히 아랫입술이 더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볼살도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얼굴이 보면 동그랗죠. 얼굴이 각이 진 게 아니라 동그란 형태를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하죠. 그리고 반면에 눈매는 약간 선한 눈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소눈이라고 얘기하죠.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약간 성격도 느긋하고 먹는 것을 되게 즐기는 사람이 많습니다. 반면에 몸은 잘 움직이지 않아요. 당연히 많이 먹는데 몸을 많이 안 움직이는 체질이고 성격이 느긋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이 많이 찌겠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나는 물만 먹으면 살이 찐다고 얘기는 하는데 막상 보면 많이 먹어요. 그래서 당연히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사람들은 평생 그냥 살이 찔 수밖에 없나요? 뭐 슬픈 이야기지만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 그렇진 않고요. 체중을 감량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원래 살이 좀 찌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는 배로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이런 체질을 가진 사람들이 오면 여태까지 힘드셨죠 하면
정말 나는 왜 이렇게 살이 찌는지 모르겠다. 식욕을 도저히 잡을 수가 없다.
어떻게 좀 해주세요 막 이래요. 어떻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음, 간단한 거는 기본적으로 여태까지 생활하시는 패턴을 바꿔나가시면 됩니다. 몸을 많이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텔레비전도 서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몸을 항상 자주, 자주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고 소파에 그냥 푹 이렇게 누워있는 이런 습관들은 다 앞으로 버리셔야 됩니다. 근데 살이 좀 안 찌는 체질분들보다는 더 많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먹을 때도 조금 더 천천히 먹고 작은 양을 먹도록 노력하시면 됩니다. 좋은 점도 많습니다. 체력도 좋고요. 성격도 좋고요. 그리고 인내력도 좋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이기도 하죠.
그래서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좋은 점은 최대한 살리고 나쁜 점은 최대한 극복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이 찌는 관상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본인의 특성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꼭 다이어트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